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네, 우! 네, 이게, 이게 뭔가요? 네, 최정호 원장님이 말씀해 주시죠.
아, 이거는 이번에 올해 초에 일월 달에 눈 맞으면서 파주까지 가서 출판사에서 직접 인쇄를 했고요.
네, 네. 네네네.
이제 뜨끈뜨끈합니다. 아직도 비닐이.
네.
그래서 처음에 이걸 학생들이 받게 되면 완전 새 거라는 티를 낼 거예요.
네.
근데 비닐이 생각보다 튼튼해서.
그러니까 이게 뭐냐고요?
아, 이게 뭐냐면 너무 흥분해가지고 이거는 어, 입시미술을 하고 싶은 학생들이 봐도 되고 취미미술을 하는 친구들이 보기에도 딱 좋은 교재예요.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디자인 전공자 포함해서 뭐 서양화를 아무튼 미술을 하는 입문 교과서 같은 교재죠.
네.
어떻게 보면.
네.
그래서 집에서 온라인 수업을 할 때, 어, 영상만 보고 눈만 높아지는 경우가 아니라 영상을 보고 직접 따라할 수 있는 교재인 거죠, 이게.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뜯어서 보면 알겠지만 이 안에 사진 있고 그걸 그리는 선생님들이 그리는 과정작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질감에 대한 소개라든지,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여러 가지 나와 있는데 투시도 있고요.
네.
연필 처음에 연필 깎는 방법부터 해서 정말 처음부터 차분히 이렇게 쭉 설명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뒤로 갈수록 좀 난이도 있는 개체까지 설명이 되어 있고 꼼꼼하게 집에서 혼자 해도 충분히 따라올 수 있는
예. 네, 정말 기대되네요.
되게 좋은 교재인 것 같습니다. 네, 한번 뜯어볼까요?
네. 네, 언박싱 해주세요.
언박싱.
언박싱. 네.
이게 근데 생각보다, 어, 이게 집에서 사용하는 그런 랩하고 차원이 달라요.
비닐. 네. 그러니까 이걸 처음 받아보시면 이렇게 랩으로, 네, 비닐로 이렇게 포장이 돼서, 네, 손상이 안 가게 그렇게 전달이 되어 있고요.
손으로 안 뜯어져서 칼로 살짝, 그치. 이 정도로 튼튼한, 아니, 얼마나 튼튼한지 보고 싶어가지고.
음.
말이 랩이지 랩이 아니다. 되게 좀 두꺼운 비닐로 한 포장이, 진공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손 조심하시고요.
네.
네, 이렇게 생겼는데 좀 이렇게, 네, 가까이.
사이즈가 일단, 음,
에이쓰리인가요?
팔.
에이쓰리라고 하면은 이것보단 조금 커요.
네.
에이쓰리는. 에이포보다는 크고요. 에이쓰리보다 작고.
네네.
음.
제목이 스타트라고 써 있어요.
네.
네, 스타트.
뭐, 말 그대로죠. 미술 처음 시작할 때 이거 보고 한번 시작하면 좋을 것 같다.
예. 예.
그런 의미에서 스타트라고 했고요.
네. 예.
제가 영어를 못하기 때문에 별거 없습니다.
네.
<laughs> 한번 넘겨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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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앞뒤 표지가 하드보드지로 두껍게 되어 있고, 일단 넘기면, 음, 이게 번쩍거려서 혹시 보이나요?
네.
이게, 이게 이건 켄트지 질감이라 이렇게 빛 반사가 좀 덜 할 건데 이건 약간 빛이 비치고.
네. 일단은 저희가 이거를 이제, 어, 영상을 챕터별로 네, 저희가 만들어서 제작해서 유튜브에 올릴 예정이라서 오늘은 이제 간단하게 어떤 게 있다, 이 정도만 좀 맛보기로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일단 제작을 할 때 미술을 처음 하는 학생의 눈높이로 제작을 하다 보니 연필의 종류, 그러니까 미술하는 사람은 연필이 뭐 이 비, 사 비 쭉 있지 당연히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 학생들은 글씨 쓰는 연필 말고는 종류가 이렇게 많은지도 몰랐을 거예요.
네. 그쵸.
그래서 연필 소개도 할 거고요. 깎는 자세, 깎는 방법, 그리고 이제 선을 그을 때 책상에서 일어나서 하는 거 뭐 다양한 좀 친절하게 옆에서 설명하듯이 그림과 사진과 함께 같이 이렇게 진행이 되어 있고요. 맨 처음 시작하는 게 이런 거죠. 연필 칠하고 지우개로 닦았을 때 이런 느낌들, 그리고 뭉퉁한 지우개, 날카로운 지우개, 잘라서 칼처럼 쓰는 지우개, 다양한 방법이 소개되어 있고요.
음.
여기 보면 너무 친절한 게 뭐 연필과 나무가 이 대 일 비율로 깎았을 때 부러지고 뭐, 뭐 그런 것들까지, 이건 정말 선생님들 옆에서 알려줄 수 있는 설명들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까지 한 번씩 보면 집에서 혼자 온라인 하면서도 충분히 학원에서 하는 것처럼 수업을 할 수 있고, 이걸 보고 여기다 실습 따라서 할 수 있는 칸이 옆에 계속 편집이 되어 있어요.
네.
한번 넘겨보겠습니다.
네.
이거 보면 일어나서 하기, 앉아서 하기. 일어나서 할 때는 어떤 자세를 해야 되고, 앉아서 할 때는 뭐 손목이 움직이고 뭐 자, 자세한 설명들이 좀 있고요. 이걸 보고 여기다 따라하는 칸이 또 조그만하게 이렇게 편집이 되어 있고요.
네. 넘어가서.
넘겨보면 와, 여기서부터 이제 음, 근데 이제 이게 간단하게 설명을 하려고
네. 너무 자세히 보여주시면 안 돼요. 네.
맛보기.
해도 이 책 편집 자체가 너무 자세하게 돼 있어요. 여기 봐봐, 연필을 십오 도 각도로 기울여서 한다. 여기까지 일일이 다.
네.
사실 이거 보고 그들 따라하면 되는 거거든. 근데 이거는 직접 그린, 그린 거를 사진 찍어서 놓은, 놓은 거라서 뭐 진짜 여기다 한 것처럼 보이는데, 이거 보고 따라서 이제 연습하면 되고, 여기서는 넘기는 재미가 있어요.
네.
바로바로 끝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집에 가정에서도 할 수 있는 게 집에 있는 그 책상 크기가 그렇게 크진 않잖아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음. 네.
그죠? 그래서 요 사이즈가 네, 딱 좋을 것 같아요.
음. 이 정도 크기.
전체 사이즈가 사절지죠?
한눈에 딱 들어요. 사절보다 조금 작다고 보시면 돼요.
네.
거의 비슷해요, 사절지. 근데 이제 미술 처음 하는 학생들은 사절지가 뭔지를 모른다는 거죠.
아, 그렇죠.
그래서 제 손을 이렇게 너무 일반적인 손 사이즈고, 일반적인 노트? 노트가 에이포가 이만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서류 에이포 사이즈.
네.
그거의 두 배보다 조금 더 큰 정도. 그래서, 어, 여기서 보면 연필 하나를 가지고 힘의 조절, 어, 그걸로 이 번부터 십일 번까지 편의상 번호를 나눴는데, 이건 그라데이션, 경계선이 따로 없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거, 이건 이제 좀 층을 나눠서 하는 거고, 이걸 꼼꼼하게 한번 읽어보시고 여기다가 실습을 하는 거죠.
네.
그렇죠.
음. 그래서 그라데이션이 뭐냐 또 예, 모르거든요. 여기서 작은 설명 되어 있는데 엄마들은 안 보일 거예요. 그래서 십 대들은 볼 수 있게 육 포인트로 작게 했습니다.
네. 어차피 저희가 이거를 영상으로 또 찍을 거라서
음. 그치.
음.
네, 짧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치. 그래서 여기까지 딱 하면 되게 뿌듯할 거고,
네.
선생님 말씀 이런 게 이제
음.
네.
실제 수업에서 수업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이제 선생님들이 직접 코멘트 해줄 수 있는 그런
음.
음.
거죠.
실제로 수업할 때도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렇죠.
음. 그래서 이거 그대로 보고, 어, 하면 될 것 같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한, 한 페이지, 둘, 그쵸.
아, 이거 동건쌤이 그리신 거잖아요.
셋, 넷, 다섯,
그죠? 네.
아, 네.
여섯 페이지. 한번 설명 좀 해주시죠.
아.
뭐죠, 이게?
네, 간략하게 소개해 주세요.
어, 일단은 연필을 쓰는 방법을 알았으면은 이제
네.
네.
형태를 그릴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제 투시가 기본적으로 어떤 건지, 그 다음에 투시의 종류 일 점 투시, 이 점 투시, 삼 점 투시 이렇게 있는데, 투시는 사실 뭐 어렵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가까운 게 크거나 길어 보이고 멀리 있는 게 작거나 짧아 보이는 그 원리를 가지고 이제 두 면이 보이는 거, 세 면이 보이는 거 이렇게 말은 어렵지만 어, 이 점 투시, 삼 점 투시 이렇게 구분이 돼 있어요.
음. 음. 네.
돼 있는데 교재에는 알기 쉽게 설명이 돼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하나씩 따라해서 해보면은 금방 이 형태가 뭐고 투시가 뭔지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여기 읽어보면 일 점 투시 실내 공간, 그래서 자기가 있는 그 일반적인 침대 있고 책상 있고 창문 있고 옷장 있고 뭐 이런 학생 방 같은 느낌인데, 이거를 가지고 여기다 실습을 하는 거죠.
네.
자기가 지금 현재 있는 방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뭐 거실을 해도 되고. 그래서 해보면 바로 이해가 될 것 같고, 넘겨보면 이 점 투시, 소실점이라는 대한 거에 대한 설명 충분히 나올 거고요. 어, 단순한 입체 모형에 이렇게 건물에 적용된 사례들, 그래서 이걸 보고 실습할 수 있는 칸이 있고, 또 넘겨보면 입체로 된 글씨를 가지고 삼 점 투시, 소실점 세 개, 그래서 자세한 과정들이 나와 있는데, 이, 이쪽으로 이제 세 번째로 갈수록 난이도가 조금 높아지는데 설명 보면 다 따라할 수 있는 설명이 돼요.
오, 이것도 소, 소실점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네요.
그쵸. 이게 인쇄가 잘못된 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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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집을
아니라 이게 소실점 따라가면 그쵸. 이, 여기 소실점은 저 책상 밖에 있고, 이건 내 배꼽이고, 이게 딱
네네.
기가 막힌 편집이네요.
나옵니다. 그치. 이걸 알고 있어야 여기에 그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연습해보면 일단 우유 하나를 마셔도 우유 박스가 투시로 다 보일 거고,
음.
<laughs> 맞아요.
음, 아는 만큼 보이니까. 그래서 그걸 실전에 적용할 수 있죠.
이번에 그 건대 산디과 문제에서 소실점에 관련된 문제가 나왔어요.
음,
네. 그래서 이런 연습 필수로 필요하시고, 자, 너무 빠르게 넘어가야 됩니다.
그쵸. 음. 어, 그럴까요?
너무 길어져서.
이제 여기서부터는 빨리 넘어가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좀 전에 설명 들었던 공부했던 투시를 적용해서 기본 입체 도형을 만들어서 빛이 오고 그림자가 떨어지고 빛 관계에 맞춰서 명암을 넣고, 이걸 옆에서 바로바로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하나 일일이 설명을 글로 써놨어요.
네네.
그래서 단계를 보면서 이 글 보고 여기다 연습을 하면 되고, 이건 쓰리디로 만든 거고 이걸 참고해서 이렇게 그리면 된다, 그런 뜻인 거죠. 이게 편집이.
그래서 다음엔 육면체 응용 편인 거고, 응용.
음, 좀 전에 봤던 이 아이의 음, 그치.
응용. 네.
그리고
이게 무슨 색이죠, 사실?
주사위.
이게?
흰색.
흰색이에요.
그쵸.
흰색이에요.
네.
화이트에 블랙점이죠.
네.
네.
흑백 사진이기도 하지만 칼라로 봐도 거의 이런 분위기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투시 잡아주고 처음에 형태 잡는 거 설명 쭉 나오고 따라하기. 집에 실물 있으면 보면서 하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연필, 에이치비, 이에이치 막 사용 설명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네. 빠르게 넘어가 주세요.
다음 넘어가면 이게 이제 직육면체.
이제 직육면체, 또
음,
네.
직육면체 응용 또 나오고,
음, 음.
음.
또 넘기면 원기둥, 아,
그치. 나무 질감,
아,
네.
그치.
직육면체의 응용을
네, 직육, 네.
예.
한 나무 질감
나무,
그
그리기,
음, 벽돌,
다음에 벽돌, 그 다음에 원기둥,
벽돌,
오, 원기둥,
원기둥이 나옵니다.
원기둥의 응용, 응용, 그리고 또 다른 질감, 쇠컵,
응용, 원기둥 응용 넘기면 종이컵, 음, 쇠컵,
질감이 이제 조금씩 스멀스멀 나오는 거죠.
동굴,
그쵸, 질감.
네네.
동굴에서 또 응용인 셔틀콕.
음, 셔틀컵.
셔츠 진짜 잘 그렸어요. 잘 그렸어요.
이거는 실제로 사진을 찍었습니다.
네, 그렇죠.
왜냐면 다양한 view로 볼 줄 알아야 하니까. 여기 월드콘 그릴 뻔했어. 월드콘도 거꾸로 놓으면 원뿔이니까.
맞아요.
자, 여기서부터는 구.
자, 구. 그리고 구 응용편이
음, 구 빛의 변화 이거 설명 보셔야 되고요.
또
동건쌤이 아주,
그치?
야구공,
네, 쓰리디로 잘해주셨어요.
그래서 구에 응용해가지고 야구공, 어, 쓰리볼, 어, 질감,
장식볼, 네.
크리스마스 볼.
질감 너무 이쁘죠? 이런 거 한번 막상 해보면 다 할 수 있다는 거죠. 사진으로 보면 되게 멋있어 보이고.
자연물, 사과.
그치? 사과, 유리컵,
또 이제
이제 응용, 네.
음.
질감 쪽으로 이제 좀 넘어가는데,
음, 물이 없는, 물이
우리 있는
컵, 물이 있는, 네.
담겨 있는, 음, 물이 없는, 있는 이 관계가 실물을 보고 관찰할 수 있어야 됩니다.
기초 디자인에서 가장 중요하죠.
그쵸?
네, 그렇죠.
이건 실물 집에서 세팅해야 되고요.
네.
전구, 전구도 가능하면 실물 보고 하면 되고, 어.
광고,
요즘 많이 사용하는 마스크,
마스크.
진짜 잘 그렸다.
사진이고 그림입니다.
본인, 네, 본인 거를 보고 그려도 될 것 같아요.
둘 다 사진이 아니라, 음, 그래도 되고요.
네.
색깔도.
이거는 이제 흰 개체
음,
그렇죠.
소묘고요. 다음에는 이제
넘기면 블랙 개체.
검정색, 네.
검은 개체.
이게 사진이고 이게 그림입니다. <laughs> 너무 잘 그려가지고 이게 사진, 이게 그림.
네.
여자 똑같이 그릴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검은
슬리퍼.
음, 쓰리퍼.
개체 소묘.
삼선 슬리퍼.
어, 어, 이 질감까지 다 표현해야 되고요.
네.
점점 어려워지네요, 좀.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기하도형의 집합체로 나무 기차를 저희가 준비를 했죠.
음, 그치. 나무, 기차, 사진, 쓰리디.
요거는 실제 있는 건 아니고요. 쓰리디로 만든 겁니다.
어, 실제 같죠? 음.
상명대학교에서, 어, 제시된 주제고요.
이걸 보고 그리는 거예요.
네.
자,
마지막!
공돌이.
이 털 질감과 이 천에 있는 패턴, 체크무늬, 어, 비교적 난이도가 뒤로 갈수록 조금씩 있는데, 어, 앞에 부분부터 꼼꼼하게 공부를 하면 시간이 좀 걸려서 그렇지 다 처리할 수 있을 거예요.
음. 잘 그렸어요. 네네.
일단 일 권은 여기까지 해서 그 스타트는 이걸로 끝나고요.
여기 끝인가요? 네.
다음 편이 곧 진행.
네, 여기 뭐 백지가 있는데 여기 뭘 채워줄까요?
글쎄 여기는
여기는 원래 제 계획은, 기획은 이제 마지막 장에 본인이 생활용품이나
음, 음,
아,
본인의 주변의 것들을 소묘를 해서
네.
음,
저희 홍대 창조의 아침에 그거를 찍어서 보내주시면 네, 사은품,
음.
우와, 너무 좋다.
재료라든지 이런 걸 드리려고 뭐 추진하죠?
완전 좋아요.
음, 그렇게 하죠.
네, 알겠습니다.
음.
선생님들 피드백도
어, 너무 좋아요.
아, 피드백도 할 수 있죠. 네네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뒷표지 딱 끝나고 한 권이
네.
아,
출시가 되었습니다.
요게 끝나고 이제 저희가 이제 기초 디자인 교재를 또 준비를 해서 나중에 또 언박싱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단원별로 이제 영상 올라오면 예, 유튜브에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마지막 하실 말씀 있나요?
어, 아니, 어, 하실 말씀은 없고요.
없나요? 네.
사실 이게 선생님들 여러분이 상의하고 너무 막 이것저것 넣었다가 또 필요 없는 건 빼고 중요한 거 위주로 정리하고 정리하고 해서 이렇게 한 건데 보면, 어, 하나하나 정말 정성껏 준비를 해가지고, 어, 수업할 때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않고 잘 이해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맞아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네, 전국 어디나 연락 주시면 배송이 가능하시고요.
음.
근데 제 생각에는 취미 미술을 하고 싶은 분이나
네. 맞아요.
음.
아니면 이제 미술을 시작하고 싶은 친구들도 그렇지만 이미 미술을 시작한 친구도 사실은
네.
그치.
한 번 했을 때 모르는 내용도 있을 수 있고 연습도 많이 될 것
음.
맞아요.
같아서 뭐 빈 시간이 많이 있거나 그런 친구들은 활용을 해가지고 한번 이거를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주 유용한 그 드로잉 스케치북이 될 걸로 확신하면서 오늘 이 우리 홍대 창조의 아침 기초 드로잉 스케치북의 언박싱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